미국 시애틀 지역의 에드먼즈 칼리지는 우수한 교육 수준과 높은 대학 편입률을 자랑합니다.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 이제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입학 신청, 수업 및 학위 취득이 가능해졌습니다. 백이십 개 이상의 다양한 전공과 집중 영어 프로그램이 있는 에드몬즈 칼리지는 여러분의 학위 취득을 도와드립니다. 에드몬즈 칼리지의 입학 신청은 연중 내내 열려 있습니다. 지금 웹사이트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수업을 신청하세요.
안녕하십니까. Better Property Real Estate King 대표 마이크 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번 즐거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세상사는이야기. 자, 지금 이 코로나가 정말 무섭습니다. 그리고 힘들죠. 자, 여러분, 감기가, 감기가 정말 무섭습니다. 힘들죠. 자, 두 가지 sentence가 있습니다. 하나는 코로나가 무섭다. 하나는 감기가 무섭다. 과연 어느 게 진실일까요? 둘 다 진실입니다. 코로나의 정식 명칭이 사스 투, 사스 투는 감기입니다. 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씨디에스, 미국 질병통제국에서 확신을 내린 겁니다. 그럼 그게 무섭지 않냐? 전혀 안 그래요. 무섭습니다. 감기 걸리면 죽어요. 왜냐? 감기 때문에 죽지는 않지만 감기가 일으키는 합병증을 의해서 몸이 약하신 분들은 죽습니다. 그게 감기의 목적입니다. 존재 이유. 처음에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미국에서는 여러분 이제 아무도 마스크를 안 썼죠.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제 동양 사람이, 이제 한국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동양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서 커스코를 들어가려고 하다가 제지를 당했어요. 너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한다. 그러니까 너 들어오지 마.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미 우리가 뭐 분명히 아마 한국이었을 거예요. 한국에서 그때 이미 코로나만 난리가 나가지고 뭐 다 쓰고 다니니까 불안하잖아 이제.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들어갔더니 제지를 당했어요. 그 정도로 그랬고, 그 당시에 많은 동양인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녔더니 뭐 한국 사람 포함해 되게 한국 사람이겠죠. 그랬더니 이 백인들이 막 이제 뭐 테러하고 막 난리가 났죠. 침 뱉고 막 그랬었어요. 아, 어마어마하게 심각하게. 근데 사실은 근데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치-, 그, 그 마스크를 쓰고 다닐 때 그게 자기를 위해서일까요? 남을 위해서일까요? 여러분, 코로나는 내가 마스크를 쓴다고 해서 안 걸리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코로나를 걸렸을 때 내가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은 다른 사람이 안 걸리는 거예요. <laughs> 제가 진짜 한번 그때 아무도 안 쓰고 다니니까 좀 쓰고 다니니까 민망하더라고요. 이제 되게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근데 그 당시도 이미 한인마켓에서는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녔었어요. 사실은 진짜. 정말 저도 뭐 근데, 근데 쓰긴 하지만 다 쓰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쓰, 쓰라는 소리도 안 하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몇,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지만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마스크를 쓰라는 게 아니라 그냥 권고한다. 이제 recommended였어요. Not must, done 이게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좀, 좀 그래 약간요. 한인 마켓 갈 때도. 그랬더니 어떤 아줌마 그러더라. 어머, 마이크 씨는 왜 마이크 안, 마스크 안 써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뭐 쓰라는 말도 없고 아무도 안 쓰니까. 아유, 마이크는 마이크 씨가 아니지. 자기 때문에 아니야. 다른 사람 때문에 그러지. 마스크 쓰고 다녀요. 그러더라고 이게. 이게 한국 사람들의 의식 수준인 거예요, 이게. 우리는 마스크를 쓰는 게 내가 걸릴까 봐서 불안한 게 아니라 내가 써야지 다른 사람이 안 걸리는 겁니다. 마스크를 쓰는 건 결코 자기를 위한 게 아니에요. 그게 전파되지 않게 하기 때문인 거예요. 자, 지금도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마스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뭐 이런 것도 있고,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진짜 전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지금 며칠 전에도 보면 프랑스에서는 막 뭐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뭐 댄스 파티 열고 막, 어? 그리고 뭐 영국에서도 막, 어? 이거 다 가짜라고 뭐 데모하고 막 불 지르고 막 자동차 뭐 파괴하고 막 폭동이 막 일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막 교회 뭐 모임 같은 거 막 하고 막 이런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과는 이제 뭐 프랑스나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후속 보도가 안 나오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후속 보도가 계속 나오는 게, 모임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은 특히 교회 모임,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뭐 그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교회 모임하고 사적 모임들, 거기에서 코로나가 계속 이제 전파가 되고 있다. 그런 이제 뉴스가 계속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가져요. 야, 그러면은 아니 거기서 모이는, 교회에서 모이는 것만 코로나가 전염이 되고, 아 그러면은 전철 타고 다니는 거, 버스 타고 다니는 거, 그런 거는 뭐 전염이 안 되나? 그리고 grocery 가는 거. 사실 미국도 지금 보면은 세이프웨이나 코로나 이제 커스코나 이런 데 가면은 사람 미어 터져요 지금요. 뭐 six feet, six feet away 이딴 거 없어요. 그냥 들어갈 때 그냥 쭉 다 들어가고 그 안에서도 막 다 서 있고 이제 그리고 다 스티커를 해놨어 이게 식스 피트을. 하지만 와, 그거 지키는 사람 진짜 징글징글하게 없습니다. 자, 저는 꾸준히 얘기를 해왔어요. 코로나는 독감도 아니고 감기이고 그렇게까지 위험한 건 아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유-, 많은 유럽에서는 사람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뭐냐면 코로나는 가짜라고, 어? 파티해도 된다라고 하고 코로나 전파 운동 뭐 전파 게임하고 막 서로 키스하면서 막 코로나가 전염되게 한 뭐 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한국에서는 지금 막 사람들이 뭐 이렇게 뭐 그냥 어? 그거 상관없다고 하고 어떤 그 전 모시게 하는 그 양반은 어? 코로나 걸리는 게 축복을 받는 일이라고 막 그렇게 막 설교를 하시고 그러신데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시기도 하고 좀 이제 거리를 좀 안 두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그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물론 코로나가 좋은, 뭐 나쁜 거, 그렇게까지 위험한 거다, 위험하지 않다, 뭐 감기다, 독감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지금 현재 올해는 이제 통계가 나왔는데 매년 미국에서 독감으로 죽는 사람은 약 이십에서 이십오만 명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로 죽었다고 생각이 되는, 왜 생각이 되는 이라고 말을 하냐면은, 자, 코로나로 숨지게 되면 또 보조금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많은 병원에서, 그리고 당사자들도 어떻게 죽었든 간에 그냥 코로나 있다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쨌든 간에 한 삼십오만 명이 지금 사망을 했습니다. 그럼 독감으로 매년 이십에서 이십오만 명이 죽고 코로나로 삼십오만 명이 죽으면은 어, 죄송합니다. 자, 그런다면은 물론 십오만 명이 더 죽었으니까 물론 더 무서운 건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이게 보통의 감기처럼 그냥 가볍게 지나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가볍게 지나갈 수 있는 게. 분명히 사망자가 나오고, 그 현실적으로 나오고, 옆에서 지금 아픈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 코로나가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나는 해도 괜찮아, 나는 걸려도 괜찮아, 이 단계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분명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드리고 싶은 거는 네가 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네가 걸려서 다른 사람이 전파되는 게 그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가 이제 이 사스투라는 이 감기가 무서운 이유는 뭐냐면은 감염성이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워하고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감기라는 게 여러분 알다시피 그냥 낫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그냥 무증상자도 많고 그냥 들어왔다 나간 사람 되게 많아요. 하지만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걸렸다면 그 사람은 죽어야 돼요. 근데 감, 무증상 감염자인 당신으로 인해서 몸이 약한 사람이 감기가 걸려서 죽었다면은 그거 누가 책임을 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코로나가 뭐 무섭다 안 무섭다, 뭐 강하다 안 강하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사람이 한다면은 저는 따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내가 지금 거리를 나갔는데 모든 사람들이 빨가벗고 뛰고 있어. 근데 거기 서가지고 어, 나는 빨가벗고 뛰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사람이 체면이 있지. 내가 배운 사람인데 어떻게 빨가벗고 뛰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빨가벗고 한 방향으로 뛰고 있다면은, 그리고 모든 사람이 외치면서 글로 가야 된다고 한다면은 나도 거기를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를 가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 상황에서 코로나가 뭐 무섭다 안 무섭다, 강하다 안 강하다, 전파력이 뭐 이런 거에 디테일한 면에서 서로가 공부를 하고 뭐 토론을 하고 따지고 이런 것보다는 일단은 자, 마스크를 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식스 피트을 유지를 하라고 했고, 웬만하면 저축하지 말라고 했고, 그리고 거리 유지하라 그러고 만나서 회식하지 말라 그러고 했으면은 그걸 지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좀 되게, 되게, 되게 쉬워요, 사실은요. 지금 나와 있는 모든 지침이 이미 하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 저 같은 경우 더군다나 오픈 하우스 하지 말아라. 전 그딴 거 안 하거든. 그 효과 없어요, 별로. 약속한 사람만 한 명 내지 두 명까지만 만나라. 저는 손님 만날 때 세 명 이상을 만난 본 적이 거의 없어요. 대개 두 명이에요. 그렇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어, 한 건물 들어갈 때 다섯 명 이하가 들어가라. 뭐 한 명, 두 명밖에 안 만나니까 대개 들어갈 때 저 포함해서 세 명 내지 두 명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이미 지키고, 그리고 부동산업은 거의 모든 경우에, 그러니까 사람을 만날 일이 사실은 거의 없어요. 만나봤자 한두 명이고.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마스크 쓰죠. 대부분들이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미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사람들을 만나 개인적으로, 자, 개인적으로 저도 사람 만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친구들도 있는데 삼월 이후로 만난 사람이 없어요, 지금요. 아무도. 같이, 같이 모여서 밥을 먹은 적이 없어. 그리고 아무도 안 해. 교회는 이미 문 닫았고요. 아, 야, 지금 미국, 저, 저희 교회는 이제 문을 열어 있어요. 열어 있지만 들어갈 때 손 닦고 이름 다 적고 식스 피트 다 유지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 교인 수가 약 한 오분의 일 정도? 그 정도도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맞다 틀리다 따지고 싶지 않아요. 그냥 하라 그러면 누가 똑똑한 사람이 하나가 나섰어요. 주지사께서 야 이렇게 해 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목사님께서 여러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교회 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약자들은 절대 오지 마시고요. 젊은 사람도 오시더라도 좀 이렇게 식스 피트 하시고 밥 먹지 말고 얘기하지 마시고 친교하지 마시고 끝나면 집으로 곧바로 가세요. 식당 가지 마세요. 했단 말이에요. 목사님이 저보다 똑똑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많이 아시고. 그리고 주지사가 전 제이 인슐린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 인간의 그 머릿속을. 그 사람 정책도 별로 안 좋아. 하지만 그 사람이 뽑혔어요. 주지사예요 지금. 그 사람이 명령을 내렸어. 그게 싫다 좋다는 그거는 나의 선택이 아닙니다. 명령이 내려왔으면 그걸 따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지사의 명령이 싫으면 그건 안 뽑으면 돼요, 나중에. 뭐 이제 그건 뭐 몇 년 뒤에 일이고. 자, 좀 길게 얘기를 했는데 코로나 나인틴, 이 사스투라는 감기가 어떤지는 중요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요. 확실한 거 하나, 전파력이 강합니다. 그리고 시키는 일은 합시다. 마스크 쓰라면 쓰고, 식스 피트 유지하면 유지하고, 회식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회식하지 마시고, 밥은 혼자 먹읍시다. 저는 도시락 싸서 사무실에서 혼자 먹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좋아요.
그렇게 해야지 이게 끝납니다. 내년 여름에 안 끝나요. 계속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이 같이, 저도, 저는 이미 하고 있고 지금 지난 일 년 동안 그렇게 왔어요. 지금 아무 데도 안 가요. 원래 또 안 가지만. 해가지고 내년 여름에 이 사스가 끝나는 그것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사스 끝납니다. 근데 같이 해야 됩니다. 같이 안 하면은 안 끝납니다. 자, 이 즐거운 방송은 kbswa dot com에서 오후 세 시, 아홉 시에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나 페이스북으로 케이비에스 와 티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